근데 여기 진짜 거실이 넓고 너무 예쁜데 거실의 포인트가 이 테이블하고 액자인 것 같아요. 이거 좀 한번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네.
이거 다 만드신 거예요?
그 저희 동생의 이것도 야심작인데,
근데 이 테이블을 당근했는데 너무
응.
음.
못생긴 거예요.
이만한 테이블이었어요, 원래?
이게 원, 원목 테이블이었는데, 이-
아.
음, 너무 못생겼다.
내 동생이 이제 좀 큰 테이블을 원했었거든요.
음.
이게 원래 이제 시중에 나오는 테이블은 좀 이제 다이너님 목계는 좀 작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약간 와우 포인트를 주고자 이제 이거 액자는
맞아요. 음. 음. 액자 셀프로 그리신 거라면서요.
네, 제가 쿠팡에서
네.
음.
요거 캔버스 사가지고.
음.
이제 이것저것 자료 서치도 하고 레퍼런스도 찾아보서 찾아보고 해서 이제 동생이 저는 못하겠다 했는데 동생이 어떻게 어떻게 만들더라고요.
음. 음.
<laughs> 투닥투닥 만들어가지고.
음. 실행력이 동생이 갑이시군요. 그러니까 하나하나 이렇게 셀프로 소품도 하나하나 지금 거의 핸드메이드 수준으로 하셔서 아 진짜 근데 너무 애정이 곳곳에 묻어 있어서 여기 약간 진짜 호스트의 정성 진짜 여기 와가지고 5.0 안 주면 이상할 것 같죠, 피디님.
음, 네, 네, 네.
그죠?